김용호 머리카락까지 백팔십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네! 즐거우셨나요? 네, 오늘 또 어, 이제 팬사인회가 또 하나 이렇게 종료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과 하루하루 이렇게 좋은 추억을 만들어 나가는 게 어찌나 기쁜 일인지 하루하루 또 깨닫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멤버 한 명 한 명 또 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안돼 안돼 이러면 안돼. 아유, 또 이렇게 또 불타는 금요일날 또 팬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 또 이제 아쉽게도 토요일에는 못 가지만 일요일에 또 구로에서 여러분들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만나요.
네, 여러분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크로스진 어, 스물다섯 번째 팬사인회. 네. 재미없어요? 스, 스물다섯 번째를 이제 그 정도를 할 때까지 더욱더 열심히 할 거고요. 내일 대전 그리고 구로 이렇게 남아 있는데요. 음, 대전 힘들겠죠? 네, 열심히 좀 많이 와주세요, 대전. 네, 많이 와주세요, 여러분. 대전, 대전에서 보고 구로에서도 봐요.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 대전 와야 돼요.
시키구나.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팬사인회가 이렇게 끝나네요. 손이 아파서 그래. <laughs> 아, 네, 여러분들과 이렇게 매주 주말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매주 볼 수 있어서 정말 좋고요.
진짜?
이제, 어? 진짜지. 진심이지, 이 캔디들. <laughs> 왜, 캔디? 너무 달콤해서 네, 배탈 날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너무 달아서. 아, 아무튼 내일 모레 또 남아있으니까 내일 모레 또 봐요. 고마워요.
여러분, 가입했어요? 네! 전부 다? 고개 안 는 사람 누구예요? <laughs> 어, 어, 몇 명 보이는데? 그래, 우리 다 같이 캔디가 돼요. 가입해서. <laughs> 왜? 테리우스? 어, 캔디 테리우스. 좋다. 난 좋은데? 근데 진짜 주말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니, 둘이 이루어지지 않아.
에?
이루어지지 않아. 이루어지지 않아.
아, 그 만화를 안 봐서 몰라요.
무튼 이렇게 주말마다 볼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우리 내일도 내일 모레도 있으니까 자주 봐요. 알았죠? 고마워요.
<clears throat> 음, 여러분, 음, 오늘 어, 한국 너무 추운데요. 사실은 건강 진짜 잘 챙기고요. 감기 걸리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너무 사랑스러운 여러분 만나서 너무 고마워요. 너, 아, 너, 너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빨리빨리 내일도 봅시다. 내일 못 볼 수 있는 사람은 우리 나중에 또 봐도 돼요. 그리고 너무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이, 너무 귀여워요. 사, <laughs> 너무 귀여워요. 부러워요.
네, 여러분들, 어, 그리고, 어, 세영이 형이 말했던 대로 이제 캔디 모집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아직 안, 안 하신 분들, 어, 빨리빨리 해주시기 바라고요. 어떤 여러분들의 기대를 채워줄 무언가가 많이 준비해놨으니까요. 여러분들 빨리빨리 인터파크로 돌아가서 빨리빨리 해주시고요. 안 하신 분들 오늘 당장 돌아가셔서, 네, 잘 부탁드리고요. 또, 앞으로도 사인회 많이 남아있으므로, 어, 네, 여러분들 사인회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고, 자세한 사항은 크로스진 홈페이지에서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앞으로도 여러분들 많이 만나는 기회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입하셨죠? 네! 지금 한 명 한 명 입 안 움직이는 사람 봤어요. 다 걸렸어요. 조심해. 여러분들 하실 거죠? 네! 안 하신 분들은 하실 거죠? 목소리가 작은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또 봐요. 지금까지 크로스! 가, 같이 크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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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